구두를 좀 꾸며 보겠습니다. 이 구두 요거를 꼬매서 본드 칠해 놓고 꼬매서 꾸며 보겠습니다. 본드는 칠했고 구두가 헐렁헐렁 해 가지고 틀어진 걸 이렇게 꼬매겠습니다. 실로, 구두 실로 꼬매겠습니다. 요거는 저기죠. 송곳이죠. 아, 찾아서 왔네. 벌어지면은 꼬매보다 송곳으로 이, 이걸 꼬매줘야 돼. 그래야만이 구두가 안 떨어져 단단해집니다. 그래서 꼬매 실이죠. 이 단단한 실입니다. 결에 맞게끔 꼬매 꼬매놔야 이제 실이 단단하면서 구두가 이제 이렇게 끊어질 일이 없어. 벌어질 일도 없고. 그리고 수선의 달인.
그럼 양사이 잘 벌어지거든. 그래서 이걸 해놓으면 구두 완전히 날아갈 때까지는 쓸 수 있지. 비싼 구두는 안 그러면 안 비싸더라도 자기가 애착이 가는 구두는 조금씩 고쳐 쓰는 게 좋습니다. 우리가 옷도 수선하듯이 버리고 뭐 하나 사도 되지만 아깝잖아. 다시 사고 비싼 구두 고쳐 쓰면 돈 좀 수선비 주고 하면 되는데 왜 그걸 갖다가 버리는 사, 사람들도 많이 있더라고. 버릴 필요가 없어. 싸구리 같은 거야 뭐 하지만 조금 자기가 애착이 가는 건 고쳐 쓰면 됩니다. 표는 나지. 사람이 흉터가, 이 상처가 나면 흉터가, 흉터가 있듯이 표는 납니다. 항상 겸손하게 살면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야 돼. 항상 말 한마디에 천만 빚을 갚아요. 저 요거는 진유원 남여 사교댄스 일 인자 채널이거든요. 이 채널인데 뭐 구독 좀 해주시면 감사하고, 구독 안 해도 상관없어요. 뭐 항상 말 한마디 천만 빚을 갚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간곡히 축원드리겠습니다. 아, 요렇게 딱 꾸며놨고, 뭐 이제 여기서 여기까지.
수건 하는데 얼마 안 받았기라. 그러는데 뭐 한 삼천 원에서 만 원 안쪽인데 많이 떨어지면 뭐지? 조금 하는 거야. 삼천 원, 기본 삼천 원인데 조금 더 심하게 조금 더 떨어진 건 이런 걸 조금 더 갖고 비싸봐야 비싸봐야 막 오, 육천 원 그 정도 같아. 그래서 진짜 자, 오늘은 구두 꼬매는 거, 꼬매는 거를 보여줬습니다. 내 신발입니다. 꼬매는 거를 보여줬습니다. 자, 구두 꼬매는 거를 보여줬죠. 사마리 지을 때는 딱 단단합니다. 꼬맸습니다. 음. 실 있죠? 보이죠? 보면 티가 보이죠? 자, 자, 이거는 사마리를 짓겠습니다. 자, 이래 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끌어봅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뭐 이걸 줄로 이걸로 떼어줘. 요래가 싹 눌러보면 됩니다. 그러면 흔적이 없죠. 그죠? 자, 눌러. 딱 그리고 자체가 없어져. 여기도 맨 마찬가지고. 여기는 뭐 안 해도 상관없어. 자, 맞죠? 완전히 뭐 살살 여기 뭐 떨어진 게 완전히 못 갔어. 절대로 안 떨어집니다. 자, 감사합니다.